우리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이라고 하죠. 공동의 관점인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위주로, 역사 위주로 기록이 되어서 우리가 MBTI로 보자면 T의 관점, 객관적인 사실 위주로 기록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요한복음은 반대로 F 기질이 충만한데요. 감성이 충만합니다. 그래서 그 팩트의 의미를 파헤치고 알려주는 일종의 예수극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KBS의 인간극장 다들 아시죠? 보통 사람의 삶을 밀착해서 취재를 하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그냥 사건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나레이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일들을 하고 왜 이런 마음을 가졌는지 이런 나레이션이 나오는데, 말하자면 이 요한복음은 예수극장, 일어난 사건들을 나레이션이 나와서 왜 이런 일들이 있고 이런 의미가 있는가, 앞으로 이것은 어떤 사건의 전조가 되는가, 이런 설명들이 붙게 됩니다. 1장 1절부터 18절까지도 일종의 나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별히 이 창세기를 삼위일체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을 요약해서 곧바로 그 구약이 기다리던 메시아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에게까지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태복음도 예수님의 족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구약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도 3장의 족보에서 예수님을 역추적해서 쭉 올라가다가 아담 위에 예수님이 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지만 이 요한복음의 독특한 점은 뭐냐면 예수님이 창세전에 계셨고 세상이 창조될 때 계셨을 뿐만이 아니고 그 창조의 역사에 예수님이 함께 참여하셨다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으로 계시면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생명의 빛이셨다 하는 것을 어떻게 아셨을까요? 그래서니까 1장 1절부터 18절까지는 사실 이 한 절씩 한 절씩 설교를 해도 모자랄 판입니다. 깊고 풍성한 의미를 내포하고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14절 한 절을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말씀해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오늘 설교 제목 성육신인데요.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incarnation을 보면은 영어의 in이랑 carnation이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는데, 카네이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꽃 카네이션이 맞습니다.
이 카네이션은 보통 이제 분홍색이나 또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 이게 이제 살색, 인간의 살색을 닮았다고 해서 카네이션이라고 부르는데 물론 다른 뜻도 있습니다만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인카네이션은 in은 안으로 들어가다, 뭐 되다라는 뜻이 있고 카네이션은 육체가 되다, 고기가 되다, 살색을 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카네이션은 성육신, 문자적으로는 고기가 되다, 육체로 만들어지다, 살색을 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시다, 고기가 되시다, 살색을 띠시다 라고 하는 길절 초풍의 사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가끔 이제 이런 성육신을 설명하면서 사람이 강아지가 된다, 강아지의 말을 하고 강아지의 사료를 먹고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종은 다르지만 뭔가 비슷하잖아요. 눈이 있고 숨을 쉬고 하는 부분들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성육신, 하나님과 인간은 완전히 극과 극 상극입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만날 수가 없고 도저히 서로가 소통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그래서 성육신이라는 이 단어조차도 불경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육신이 되신 사건을 가지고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먼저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이 성육신 사건이 과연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만 생각하지만은 그 권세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버리신 거에는 간혹 무덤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얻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는 매우 감동을 받는데 그것을 위해서 누군가 동일한 권세 혹은 넘치는 권세를 버렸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묵상하지를 않습니다. 내가 그토록 귀한 존재이지만 나를 그토록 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정말 월등하게 초월하게 귀하신 존재가 고기처럼 육체처럼 나처럼 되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심장이 뛰었던 적이 언제입니까? 사실 저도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러한 설교를 하면서 예전에 느꼈던 그 감동과 그 감탄과 그 두근거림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내가 과연 이 예수님의 사랑에 지금도 감동하고 있는가? 지금도 그 사랑에 감사하고 있는가? 물론 문자적으로 우리가 입으로 나오는 구어적으로는 감사합니다, 너무 하나님의 사랑이 대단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처음 믿을 때 혹은 이 사건을 느꼈을 때 그 사랑 때문에 내 삶이 변화되고 내 가치관이 변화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과연 그렇게 내 생각이 바뀌고 내 마음이 뛰고 내 삶이 변화되고 있는가? 특별히 우리 예수님은 이 선택을 순수하게 자발적으로 하셨습니다. 억지로 등 떠밀려서 분위기상 안 가면 이상하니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기 이전에 아버지를 사랑하셨다는 이 삼위일체적인 사랑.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도 있지만 아버지를 감동시키고 아버지께 감사하는 이 사랑 때문에 이 성육신을 먼저 자발적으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 우리를 향한 사랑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의 어떤 신앙생활의 어떤 원동력이 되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랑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셨던 그 순수한 사랑으로 나도 정말 아버지를 사랑하고 있는가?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감동이 나에게 있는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인간이 되심, 성육신 이 한 단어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에게 자꾸 생각이 나고 묵상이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 묵직한 감동과 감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묵상 두 번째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예수님처럼 누군가의 눈높이로 성육신을 하고 있는가? 성육신은 아주 넓은 의미로 토착화라고 할 수 있고 또 눈높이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한이 쓰고 있는 이 단어들은 전부 다 헬라어이고 그 중에 중요한 단어들은 헬라의 철학의 단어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당시의 공용어가 헬라어였고 당시에 유행하고 또 사람들이 깊은 의미를 가지고 인식하고 있던 단어가 헬라 철학 단어 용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헬라어로 성경을 읽고 있지는 않잖아요. 우리는 오히려 불신자였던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이것이 토착화 눈높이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되 항상 그 나라 언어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 갔다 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들어가면 입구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조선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사랑할 때 영어로, 헬라어로, 히브리어로 사랑을 해주신 것이 아니고 조선을 한글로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 언어로 성경이 번역되는 것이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걸 잘 모르면 유대인들은 히브리어가 신의 언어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히브리어로만 말씀하셨다라고 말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아람어, 예수님이 이제 신약시대 때 말씀하셨던 아람어, 기록은 헬라어지만 예수님이 아람어를 많이 쓰셨는데 학자들은 아람어를 예수님의 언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물론 이것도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신약 성경, 지금은 안 그런데 간혹 성경을 보면 옛날 성경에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해서 빨간색으로 기록된 성경이 있습니다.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학자들이 그 성경에 기록된 것 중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만 빨간색으로 표현을 했는데, 물론 이제 의도는 좋지만은 이제 그렇게 되면 성경 속에 성경이 생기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넓은 의미에서 예수님의 말씀인데 꼭 예수님의 말씀만 빨간색으로 한다면 성경 속에 성경을 만드는 잘못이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되 그 나라 언어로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성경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그 나라 언어로 번역이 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토착화이고 눈높이화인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하나님의 감동과 사랑이 있다면 이 사랑은 내 속에만 머물면 안 되고 나 혼자만 천상에 머물면 안 되고 반드시 누군가에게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하고 그들 가운데 거하여야 하고 그것이 바로 토착하고 눈높이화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반드시 누군가에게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 속에만 머문다, 천상에만 머문다, 그 빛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 빛 속에만 머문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빛은 빛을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어두운 곳에 가야 더 빛이 납니다. 어쩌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세상으로 가는 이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가는 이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가 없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빛이 되었으면 빛이 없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사랑을 받았으면 사랑이 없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곳에서 그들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다 마무리하고 뉴스를 보다가 정말 좋은 뉴스가 있어서 추가를 했는데, 유한 캠벌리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기저귀를 만드는데 어느 날 이 회사로 전화가 왔습니다. 이른둥이, 그러니까 칠삭둥이 이런 아이들은 매우 작고 또 매우 피부가 연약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쓰는, 일반 아이들이 쓰는, 아기들이 쓰는 이 기저귀를 쓸 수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 전화를 해서 이른둥이들이 쓸 수 있는 기저귀를 좀 만들어 달라라고 해서 전화를 했더니 유한 킴벌리에서 그걸 받아들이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만드는 속도도 일반 기저귀보다 30%가 더 들고, 그리고 이제 수요가 적기 때문에 어느 이제 우리가 영화에도 손익분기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돼야 이 돈이 되는데, 우리 인구도 적고 태어난 아이도 적은데 이른둥이는 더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들 때마다 손해가 되는 겁니다. 근데도 요한 킴벌리는 거룩한 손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 손해를 감수하고 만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일유업에서도 이 아이들 중에 일반 이유식이 안 통하는 아이들, 어떤 질병에 걸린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단백질을 좀 적게 넣어야 되는 아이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익분기점에서 돈이 안 되지만 매일유업은 만든다고 합니다. 손해를 감수하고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른 곳에 가서 구한다는 것은, 성육신을 한다는 것은, 토착화를 한다는 것은 손해를 감수하는 겁니다. 이미지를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빛이 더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드러난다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특히 다음 세대를 향해서 우리가 토착화 눈높이를 할 때 빛의 자녀로 함께 양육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육신을 통해서 두 가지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사건이 나에게 어떤 감동과 감탄을 지금도 주고 있는가, 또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누군가에로 가서 그 사랑을, 그 생명을, 그 빛을 전하고 있는가. 이 두 가지가 오늘 하루 계속해서 생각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주님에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